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한 문을 알려주는데요. 그 문이 우리 바로 예수님의 향하는 그 문입니다. 그 문을 향해서 들어갈 때, 그 문에 우리가 출입할 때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고 구원의 감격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문, 잊지 않고 그 문으로 우리가 출입할 때 천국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아멘. 예수님은 문으로 다니십니다. 담을 넘거나 강도나 절도처럼 들어오지 않고요, 그 문을 출입하며 다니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무엇으로 소개하냐 하면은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들을 어떻게 합니까? 각각 불러 인도해 내는 겁니다. 그 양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불러내며 그 울타리 밖으로 불러내는 겁니다. 수많은 목자들, 목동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얼마나 시끄러운 소리 속에서 그 양들을 불러내겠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목자는 그 양의 이름을 불러내어서 울타리 밖으로 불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시끌벅적한 상황 속에서도 그 무리를 만들어내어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양과 목자는 서로서로 너무 잘 아는 겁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 움직이는 겁니다. 참 목자이신 예수님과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양이라고 고백하는데, 예수님의 양이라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하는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잘 듣기 위해서는요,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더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더 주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주님과 가까워지는 걸음을 걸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 겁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목자는 자기 양을 너무나 잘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또 기도의 자리에서 너무 힘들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그저 한숨만 후 내쉴 때 한식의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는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의 소리에 주님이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활한 그 대지를 달리는 말처럼 자유롭게 사는 말들이 좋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울타리 안에 어찌 보면 갇힌 삶을 살아가는 말들이 좋을까요? 그 울타리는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면요, 말씀이 여러분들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말씀을 출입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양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금호교회 안에서 저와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로 걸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의 음성 따라 또 저와 함께 아름답게 걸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